예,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 기획조정실장 황순조입니다. 시민단체 정책토론 청구인 서명부 자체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사 결과 중복 서명, 기재 오류, 주소지 불일치 등이 다수 확인되었으며 중복 등을 제외한 실제 참여 인원은 전체 7,310명 중 22%인 1,635명에 불과하였습니다. 특히 명의 모용 의심 사례가 49건 발견되었고 그중 5건은 명의 모용 사실이 최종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법적 대응에 나서 관련 위법 사항을 수사기관에 의뢰하고자 합니다. 시민단체 정책토론 청구와 관련한 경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4월 27일 우리복지시민연합, 정의당 대구시당, 민주노총 대구본부, 대구환경운동연합, 장애인차별철폐연대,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지원주택추진위원회 등 7개 시민단체는 총 7,310명의 청구인 서명부를 첨부하여 대구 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의 점검, 염색산단 유연탄 화력발전소 점검, 생활임금 산정 등 정책토론 8건을 무더기로 청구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검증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시는 제출된 서명부에 대해 기획조정실 직원 30여 명이 2개월 반 동안 총 3단계에 걸쳐서 정밀 분석을 실시했습니다. 1단계에서는 제출된 서명부가 제대로 작성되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확인 결과 서명부에 주소, 성명 및 기재사실 불명확 사례 등 요건을 갖추지 못한 사례가 전체 16.4%인 1,125명이나 나왔고, 특히 한 명이 8개 안건에 대해 반복적으로 서명한 경우가 49%인 3,578건에 달했으며 8개의 안건에 대해 여러 시민단체가 모두 관여하여 서명부를 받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2단계에서는 구군의 협조를 받아 서명부에 적힌 대상이 주민등록상 주소에 실제 살고 있는지를 모두 확인했습니다. 전체의 13.2%인 972명이 가짜 주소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마지막 3단계에서는 최종 1635명에게 모두 등기 우편을 보내 실제 본인이 서명했는지를, 즉 명의 모용 여부를 검증을 실시했습니다. 실제 동의 사실이 없을 경우 달구벌 콜센터 1205로 신고토록 안내했으며 총 49명이 대구시로 신고를 해주셨습니다. 그 결과 44명은 기억이 잘 나지는 않지만 아는 사람인 누군가 대신 서명을 했는지 이해할 것 같다, 문제 제기하지 않겠다라는 답변도 있었고, 하지만 5명은 동의한 사실도 전혀 없고 직접 서명한 사실도 없으므로 본인 명의를 누군가 모용한 사실이 확실하다며 위법 사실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대구시 조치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시는 형법 제231조 사문서 위조죄 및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 등에 해당될 수 있어 위법 사실에 대해 수사기관으로 하여금 수사를 의뢰토록 하겠습니다. 향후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구 7만의 기초지방자치단체인 속초시가 500명인데 비해 인구 240만의 대구시는 정책토론 청구 인원수가 300명에 불과해서 이는 대구 시민 전체의 0.01%에 불과합니다. 이는 다른 광역시도의 평균 수준보다도 훨씬 이하의 수준이어서 이를 평균보다도 약간 아래의 숫자인 1200명으로 조례를 최근에 개정하였습니다. 대구시는 정책토론 청구 제도를 폐지한 것도 시민들의 목소리를 억압하고자 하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참여 민주주의 확대라는 본래의 취지와 달리 소수의 이익 집단 민주주의로 변질될 우려마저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특정 성향의 일부 시민단체가 선량한 다수의 대구시민 전체를 대표하는 잘못된 관행을 합리적인 수준으로 바로 잡으려는 것입니다. 앞으로 대구시는 개정된 조례에 따라 대구 시민의 의견을 하늘같이 받들어서 대구시의 발전과 대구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조례 이제 청구 날짜가 대략 언제쯤인가요? 이게 5월에 시의회에서 정책토론 청구 조례가 개편됐다고 이렇게 하는데 개편 이전에 이제 이
예, 그렇습니다. 조례 개정이 입법 예고가 되니까 조례 개정 전에 무더기로 총 8건의 정책 토론 청구가 무더기로 접수가 되었습니다.
대략 몇 월에서 몇 월쯤 됩니까? 그럼 예고 기간이?
조례 개정이 5월이었고요. 청구 조례가 들어온 거는 일괄로 4월 27일경에 들어왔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8개 중에 한 건만 받아들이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나머지 안 받아들이는 이유를 혹시.
네. 그 심의위원회에 직접 참여했던 우리 정책기획관이 그 부분에 대해서 8건 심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미개최 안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심의위원회를 지금 현재 뭐 위원부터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총 11명의 위원이 있습니다. 11명의 위원 중에 8명의 위원은 민간위원이고 3명은 우리 대구시의 이 안건과 관련된 주요 국장 3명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11명 중에서 그날 당일 참석은 총 8명이 하였습니다. 8명이 하였고 그 안에서 이제 어떤 정책 토론 청구 안건에 대해서는 해당 부서에서 그 부서에서 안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설명에 대해서 정책 토론 개최 여부를 의견을 이제 해당 부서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그 심의위원회에서 위원들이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듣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최할 필요가 있다. 아니다. 그러면은 이건 정책 토론 개최할 이유가 없다. 이런 것들을 심의를 하게 됩니다. 예, 제가 안에서 이제 실제로 참여했던 위원으로서 그때 있었던 뭐 개개인의 어떤 의견을 말씀드리긴 그렇고요. 주로 이제 국가 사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가가 정책으로 반영을 해서 결정을 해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을 다시 정책 토론을 해서 이걸 다시 할까 말까 하지 말자 이렇게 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정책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에서 다시 또 행정적이나 뭐 재정적 어떤 비용이 초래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정책 토론 청구에 의미가 없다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또 그 외에도 비공개 사항, 우리 어떤 정책이 결정되고 있는 과정 중에 있는 사항들, 그런 것들은 비공개 사항이기 때문에 정책 토론 청구를 자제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주로 이제 의견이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그럼 8개 중에 한 개 받아들인 거 그건 뭡니까?
예, 8개 중에 1개 받아들여진 게 위기가구 관련된 내용인데요. 안건 2번입니다. 위기가구 종합지원계획 관련 토론인데 해당 부서인 복지정책과에서 이 토론에 대해서는 시민과 민간기관 등의 참여를 기본으로 하는 이제 의견을 받아야 되는, 우리 공무원들이 모든 정책을 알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위기가구에 대한 의견을 듣고 시민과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가 필요하다라고 해당 부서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위원들은 그 부분이 타당하다고 해서 개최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만약에 이게 한 개 결정된 것도 지금 중복 동의나 이런 것들이 지금 나왔는데 그럼 이것도 다시 지금 이게 향후 어떻게 할지를 또 다시 결정해야 되나요?
네. 아닙니다. 중복 동의를 빼더라도 300명은 넘기 때문에 저희가 정책 토론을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예.
수사위원회 수사 의뢰한다는데 그 대상은 여기 7개 시민단체 전부 다 포함되는 겁니까? 수사 의뢰하는 대상.
명의 모형 부분. 예, 수사 의뢰 부분은 명의 모형에 따른 사문서 위조죄이기 때문에 그 해당 명의 모형이 있는 최종 확인된 5건, 명의 모형이 된 최종 사례, 그것이 포함된 시민단체를 대상으로 하게 될 것입니다.
어디 어디?
그거는 지금 현재 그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그거는 지금 수사사항이라 여기서 말씀드리기는 곤란합니다.
근데 우리 이게 안건을 중복 동의하는 게 금지돼 있습니까?
그 안건을 중복 동의하는 게 금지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희가 볼 때는 지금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시민단체들이 예를 들어 우리 동인청사 앞에서 어떤 시위를 할 때 보면은 주제는 다른데 오시는 분들은 거의 비슷합니다.
중복 동의 자체가 문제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시민단체들이 연대를 해서 서로 서로 동의 서명부를 하고 있다라는 반증입니다. 전체의 49%입니다. 그게 이제 청구 요건이 사실 전국 지자체 평균 수준도 안 되는 조례로 1200명으로 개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이제 300명 동의 요건을 채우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되어서 그 부분을 가지고도 여러 차례 시위를 하셨는데 저희 대구시가 보기에는 일부 특정 시민단체들이 연대를 해서 상호 도와주고 있다라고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2단계의 서명부 작성 대상하고 주민등록상 주소 확인한 거는 이거는 우리가 행정복지센터에서 이분들 신원을 한 거잖아요.
네.
개인정보를 본 거잖아요.
네.
이거에 대한 뭐
개인정보는 대구시청에 의뢰를 한 협조를 구한 대구시 본청 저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 하고 저희도 그 행정망을 시군구 행정망에 접근은 가능합니다만 개인정보를 볼 수 있는 시군구에 의뢰를 한 겁니다. 저희는 그 개인정보를 보지 않았고 이 명부와 주소지와 서명만 주민복지센터에 넘겨주고 그게 맞다 아니다 사실만 확인하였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상의 의무들은 모두 준수하는 그런 절차를 거쳤습니다.
원래 정책 토론 청구하면 이런 식으로 서명 인구 확인을 하는 게 절차인가요?
맞습니다. 1단계로 서명부를 받고요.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300명만 채우면 무조건 정책 토론을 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대구시 조례에 따르면 그렇게 해서 1단계 서명부를 통과하면 대구시에 아까 말씀드린 정책토론 청구 심의위원회에서 토론회를 시행할지 말지에 대한 심의를 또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정책 토론 청구가 있었다고 해서 모두 개최된 것이 아닙니다. 최근에 보면 개최한 사례보다 위원들의 심의 결과 미개최한 사유가 많습니다. 그 주요 사례들은 보면 한 번 토론회를 개최했는데 마음에 안 든다고 또 청구를 하거나, 또는 국가에서 결정해야 될 복지 정책에 대해서 대구시가 하자라고 결정을 하거나, 예를 들면 한번 들어볼까요? 바로 직전에 정책 토론 청구 제가 여기 오고 나서도 했던 게 제2의료원, 대구 제2의료원 설치 문제였습니다. 토론 청구를 개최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대구시는 제2의료원이 아니라 응급의료센터를 지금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건립이 추진 중이고 중앙에 여러 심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제2의료원 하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구시는 정책 토론을 받아들여서 토론회를 개최한 적도 있고요. 이번에 행복사회진흥원, 행복진흥사회서비스원 점검을 해달라. 이건 대구시가 산하기관 조직 개편을 한 내용입니다. 불과 몇 개월 전에. 이거는 대구시의회나 의회에서 질의할 사항이고, 또는 감사원, 위법이 있다면 감사원에서 해야 될 사항이지, 대구시가 산하기관에 조직 개편을 했는데 불과 몇 개월 된 거를 조직 개편을 효과를 점검하고 다시 논의하자? 이게 과연 우리 대구 시민단체가 해야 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제 의견이 아니라 토론 심의회에서 외부 교수님들을 비롯한 외부 위원들의 말씀이셨습니다. 네. 질문 없으시면 이상 마치겠습니다. 사실 정책 토론 청구 조례는 대구시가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 선도하고 있는 지자체가 맞습니다. 전국 어느 지자체를 봐도 정책 토론 청구를 가지고 이렇게 활발한 논의가 있는 지자체는 대구밖에 없습니다. 이런 제도가 더욱더 안착되고 착실하게 또 시민의 대표성을 가지고 운영될 수 있도록 앞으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